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나만의 작은 식물원 만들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삭막한 도시 생활에 지친 여러분, 푸릇푸릇한 식물들을 보면서 힐링하는 건 어떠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지금이 바로 시작할 적기랍니다. 자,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걱정 마세요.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는 식물부터 알아볼게요. 스킨답서스, 산세베리아, 스파티필름. 이름만 들어도 뭔가 싱그러운 느낌이 팍팍 들지 않나요? 특히 몬스테라는 간접 햇빛만 있으면 쑥쑥 자라고 스파티필름은 어두운 곳에서도 잘 자라서 관리하기 정말 편해요. 물 주는 것도 겉 흙이 말랐을 때 듬뿍 주면 끝. 참 쉽죠? 가을에 키우기 좋은 식물들도 빼놓을 수 없죠. 선인장이나 다육식물처럼 물을 자주 안 줘도 되는 아이들은 바쁜 여러분에게 딱이에요. 그리고 팁 하나. 시월에는 실내에서 야미가든 채소들을 파종할 수도 있다는 사실. 텃밭 가꾸는 재미도 놓치지 마세요. 식물 선택만큼 중요한 게 바로 관리인데요. 햇빛, 물, 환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대부분의 식물은 직사광선을 싫어하니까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되 너무 강한 햇빛은 피해주세요. 물은 흙이 마르면 주고 환기도 자주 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특히 통풍이 안 되면 과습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아, 그리고 물은 실온 이십 도로 주는 게 제일 좋다는 거 잊지 마세요. 해충 때문에 걱정이라고요? 총채벌레, 깍지벌레, 응애 같은 해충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환기를 잘 해주고 잎을 물로 씻어주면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어요. 그래도 안 되면 난황유나 물비누를 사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미니 정원을 만들어 볼까요? 방수 처리된 나무 상자에 배수층을 만들고 배양토를 깔아서 화단을 만들거나 바퀴 달린 이동식 미니 정원을 활용하면 더욱 편리하겠죠? 식물을 배치할 때는 큰 잎, 작은 잎, 짙은 초록색 잎, 옅은 초록색 잎 등 다양한 식물을 섞어서 비대칭으로 배치하면 훨씬 더 멋스러워요. 이끼나 마른 나뭇가지, 자갈 등으로 장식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좀 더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다면 벽면 녹화나 행잉 플랜트를 활용해보는 건 어때요? 벽에 식물을 심거나 천장에 행잉 식물을 걸어두면 공간 활용도도 높이고 인테리어 효과도 낼 수 있답니다. 아이비나 크리스카디움, 란드시아 같은 식물들이 특히 예뻐요. 마지막으로 가을철 식물 관리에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일교차와 습도 변화에 주의하고 햇빛의 각도 변화를 고려해서 식물을 배치해야 해요. 그리고 비료를 너무 많이 주거나 분갈이를 너무 늦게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지속 가능한 식물 생활을 위해 재활용 소재나 생분해성 화분을 사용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쉽게 시작하는 나만의 작은 식물원 만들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때요? 당장이라도 식물을 키우고 싶어지지 않나요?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활용해서 여러분만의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안녕.